시작하기 전 참고사항 먼저 알려드리자면요. 제가 이 작은 알파카는 머리부터 쭉 이어서 다리까지 계속 쭉 이어서 떠주었는데요. 이 부분이 약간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제가 큰 알파카를 다시 떠볼 때는 다리 부분은 따로 떠서 몸통에 붙여주는 방법을 이용했어요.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부분은 모두 똑같은 도안으로 떠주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알파카를 뜰 때 사용한 실은 슬림 모헤어라는 실인데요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얇은 실에 털이 이렇게 붙어있는 실인데 다른 실을 뜰 때보다는 이 실을 뜰 때 힘을 더 빼서 느슨하게 떠줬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뜨는 과정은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오메가 실로 떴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첫 번째 단 링을 만들어 준 후 짧은뜨기 6코를 해줍니다. 첫 번째 단 짧은뜨기 6코로 떠주었고요. 두 번째 단은 한 코에 두 코씩을 해줘서 총 12코가 되는 단이에요. 자, 여기서는 기둥코 없이 쭉 그대로 떠주는 방법을 쓸 거예요. 두 번째 단까지 떠준 모습이고요. 이제 세 번째 단은 먼저 한 코를 떠준 다음 한 코에 두 코를 해줍니다. 자, 한 코하고 한 코에 두 코 하는 걸 총 6번 해주면 되는 단이에요. 한 번 더 보시면 한 코 해주고 그 다음 한 코에 두 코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총 6번을 떠주시면 세 번째 단 18코 되고요. 이제 네 번째 단은 두 코를 떠줍니다. 그 다음 한 코에 두 코를 해주는 거예요.
자, 이렇게 하나, 둘, 두 코 해준 다음 한 코에 두 코 하는 걸 총 6번 해주시면 네 번째 단 24코가 됩니다. 그 다음 다섯 번째 단 3코를 먼저 떠줍니다. 3코 떠준 다음 한 코에 두 코를 해줘요. 이렇게 하나, 둘, 세 코 떠준 다음 한 코에 두 코 하는 걸 총 6번 해주시면 30코가 되는 다섯 번째 단까지 떠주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여섯 번째 단부터 14번째 단까지는 그대로 30코로 쭉 떠주시면 이런 모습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15번째 단 먼저 두 코를 떠주고요. 그 다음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줘요. 그 다음 한 코를 떠줍니다. 이렇게 하나, 두 코 뜬 다음 한 코 줄여주고 그 다음 한 코 떠주는 걸 총 6번 해주시면 15번째 단 24코가 되는 거예요. 한 번 더 보여드리면 두 코 뜨고 한 코 줄이고 또 한 코 떠줍니다. 이렇게 총 6번을 해주시면 15번째 단까지 떠준 모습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16번째 단부터 19번째 단까지는 그대로 24코로 똑같이 쭉 떠주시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. 이제 20번째 단 먼저 앞에 코에 빼뜨기해서 이동을 해주는데요. 이 코는 코수를 세지 않는 코예요. 자, 그냥 이동만 할 뿐이에요. 그 다음 사슬코 4코를 해줍니다. 자, 사슬코 4코 해준 다음 기둥코 한 코를 해주고요. 그 다음 한 코에 두 코를 해줍니다. 자, 여기가 첫 코예요. 20번째 단의 첫 코, 첫 코에 한 코에 두 코를 해주었어요. 그 다음 한 코에 한 코씩 쭉 30코를 떠줄 거예요. 자, 천천히 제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30코 떠주었으면 첫 번째 코, 한 코에 두 코를 해줬던 이 첫 번째 코에 한 코를 추가로 떠줍니다. 그러면 20번째 단 33코 떠주는 게 되는 거고요. 첫 번째 코에 이제 빼뜨기를 해서 이어주면 20번째 단까지 떠준 모습. 그 다음 21번째 단 기둥코 해주고요. 한 코에 두 코를 해줍니다. 그 다음 코도 한 코에 두 코를 해주고요. 그 다음 30코 쭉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30코 쭉 떠주었고요. 이제 마지막 한 코 남아있죠? 이 코에는 한 코에 두 코를 해줍니다. 그 다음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서 이어주면 21번째 단 36코로 해주었고요. 이제 22번째 단 기둥코 해준 다음 한 코에 두 코를 해주고요. 그 다음 한 코, 한 번 더 똑같이 한 코에 두 코를 해준 다음 그 다음 한 코, 이제 또 30코를 쭉 떠줄 거예요. 30코를 쭉 떠주면 이렇게 두 코가 남게 되는데요. 자, 첫 번째 코에는 한 코에 두 코 해주고요. 그 다음 한 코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22번째 단 39코 떠주었고요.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서 이어주면 22번째 단까지 떠준 모습. 이제 23번째 단 기둥코 해준 다음 한 코 해주고 한 코에 두 코, 그 다음 한 코를 해주는 걸 반복해 줍니다. 자, 한 코하고 한 코에 두 코 한 다음 또 한 코 해주었어요. 그 다음은 31코를 쭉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31코 해주었으면 그 다음 한 코에 두 코를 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한 코 해주면 23번째 단 42코가 되는 거고요. 이제 첫 번째 코에 빼뜨기해서 이어주면 23번째 단까지 해준 모습. 그 다음 24번째 단부터 31번째 단까지는 한 코에 한 코씩을 쭉 떠줘서 쭉 그대로 42코로 떠주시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.
그 다음 이제 32번째 단 기둥코 해주고요. 한 코 해준 다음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줍니다. 그 다음 한 코. 자, 똑같이 한 번 더 해줄 거예요. 한 코 해준 다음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 그 다음 한 코 하는 거 해주었고요. 그 다음은 이제 9코를 쭉 떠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9코 해줬으면 또 아까 했던 거 반복해 줄 건데요. 한 코 하고 두 코를 한 코로 줄인 다음 한 코 해주는 거 두 번 더 해서 총 3번 해주겠습니다. 한 코 하고 한 코 줄이고 또 한 코 하고 마지막 한 번 더 한 코 하고 한 코 줄여주고 그 다음 한 코. 그 다음은 이제 10코를 쭉 떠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했으면 이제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 마지막 한 코 해주면 32번째 단 36코가 되는 거고요. 첫 번째 코에 빼뜨기해서 이어주면 32번째 단까지 해준 모습. 이제 33번째 단 기둥코 해준 다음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요. 그 다음 한 코. 자, 한 번 더 반복해 줄 거예요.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 한 코 해주었어요. 그 다음은 9코를 쭉 떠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코 해줬으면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요. 그 다음 한 코 해주는 거 총 3번 해줄 거예요. 자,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 한 코 해주는 거 마지막 한 번 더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 한 코 해주었습니다. 그 다음 9코를 쭉 떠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코 해주었고요. 그 다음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요. 마지막 한 코 해주면 33번째 단 해주었고요. 이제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서 이어주면 33번째 단까지 해준 모습. 이제 34번째 단 기둥코 해준 다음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요. 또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줍니다. 그 다음 9코를 쭉 떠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 코 해줬으면 이제 두 코를 한 코로 줄이는 거 총 3번 해줄 거예요. 자, 한 코 줄였고요. 그 다음 또 한 코 줄여주고 또 한 코 줄여줍니다. 이렇게 3코 연달아서 줄여주었고요. 그 다음 9코를 쭉 떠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9코 해줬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면 34번째 단 24코가 되는 거고요. 첫 번째 코에 빼뜨기해서 이어주면 몸통 부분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머리와 몸통 모두 솜을 채워주고요. 실 길게 남겨서 잘라주면 되는 거겠죠. 자, 이제 배 부분 구멍을 막아줄 건데요. 돗바늘을 이용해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34번째 단에 하나, 둘, 두 번째 코, 두 번째 코에 실을 넣고요. 그 다음 마지막 코에 실을 넣어줍니다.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코가 건너뛰게 되는데요. 그 다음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줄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이 세 코가 뭉쳐지게 되겠죠? 자, 첫 번째 코가 잘 안 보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세 코를 하나로 뭉쳐 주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서로 마주보는 코를 같이 꼬매주면 되는데요. 서로 마주보는 코를 짝꿍을 지어서 이어주면 됩니다. 자, 34번째 단에 세 번째 코에 해당하는 코와 마지막에서 두 번째 되는 코, 이 두 코가 짝꿍이 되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두 코를 마주보는 두 코를 짝꿍을 지어서 같이 1대1로 꼬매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천천히 쭉 꼬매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끝까지 꼬매주다 보면 마지막 한 코가 남게 되는데요. 끝부분 코가 튀어나오지 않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끝부분을 꼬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끝부분이 튀어나오지 않게 넣어주고 실을 마무리 지어주면 되는 거예요.